금요일 오후 박 대리가 죽었어. 이유는 아무도 몰랐지만 부고 소식을 들은 우리 팀원들은 다 함께 그를 조문하러 갔지. 그런데 월요일에 출근을 하자 죽은 박 대리가 평소처럼 나에게 인사를 하는 거야. 사실 그건 실제 박 대리가 아니라 그의 더미였어. 더미는 일종의 실리콘 기계 몸인데 직원들은 그 몸에 접속해서 원격으로 업무를 하고 퇴근 때 로그아웃을 해야 했어. 박 대리가 죽기 전 로그아웃을 안 하고 퇴근하는 바람에 오류가 생겼고 그의 지난 데이터가 더미에 남아있게 된 거였지. 회사에서는 이를 하찮은 일로 치부하고 그의 더미를 방치했어. 박 대리의 더미는 이전처럼 회의에 참여하고 가벼운 농담도 던졌지. 처음엔 껄끄러워하던 사람들도 점차 그를 호의적으로 대하기 시작했어. 그러던 어느 날 계약직으로 일하던 은정 씨의 더미가 고장났어. 팀장은 더미가 고쳐질 때까지 휴가를 권했지만 계약 연장이 무산될까봐 불안했던 그녀는 간절하게 말했어.
누가 쓰던 더미여도 좋아요. 박 대리님도 저렇게 일하고 계시잖아요.
그 말을 들은 박 대리의 표정은 무척 당황스러워 보였지. 소동이 마무리된 뒤 우리 팀 막내가 나에게 황당하다는 듯 말했어.
박 대리님이 은정 씨가 왜 자기를 언급했는지 모르겠다고, 뭐 아는 거 없냐고 물어봤어요.
뭐? 그게 말이 돼?
그리고 좀 이상한 말도 하셨어요. 자기는 지금 살아있다고.